필수예요. 아, 예, 예. 예, 형님, 어디세요? 예. 아이고, 오승민이라고 형님 저번에 격투기 대회 하나 있잖아요. 걔가 대회 주최한다고 이제 형들한테 저기 5만 원씩 좀 후원해주면 안 되냐고 링 빌리는데
오승민이가 누구야?
그 저번에 격투기 거기 동구 주민센터 형님 오셨잖아요. 예, 걔 저기 뭐야 저기 격투기 협회장 하는 애요. 그래서 5만 원씩만 도와달라고 왔어요. 예, 그래서 형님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이 새끼는 참, 잘.
아 근데 걔가 제일 괜찮아요. 왜냐면 5만 원씩 형들한테 모아서 링값 200만 원 그거 하려고 그러는데 돈이 부족해서 하는데 근데
저 후원 이렇게 좀 해달라 그래야지. 그 15만 원씩 그 낼 사람이 그렇게 많아?
아 아니 뭐야 뭐 3, 40명 이렇게 한다라고 그러는데 형님이 빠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요.
3, 40명을 누가 이렇게 하겠어? 어우.
5만 원씩만 30명만 해도 150인데 형님.
알았어. 오늘 내일은 안 돼.
알겠어요. 형님 하여튼 전화번호 드릴게요 형님. 예, 인사는 드려야죠. 오세요. 그리고 격투기 대회 때요.
오늘 저녁에?
아니요, 11월 23일 날.
알았어, 형이 저 아이고 올 때 뭐 좀 너잖아.
아, 그럼요. 예.
아니, 너 좀 되잖아.
그럼요.
이 새끼가 슈킹하는데?
근데 걔 괜찮아요, 형님.
아, 알았어. 뭐.
아, 안녕하세요. 운전 가능하세요?
운전요?
네.
예.
저희가 이제 운전 가능하고 저기 요런 회사거든요. 그래서 운전 가능하고 청소하는 회사예요.
예.
그래서 그 내막이 그게 다예요.
저는 단점이 건강하고 다 건강한데 단점이 하나 제가 저 오른쪽 눈이 안 보여요.
네, 예, 예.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죠?
예. 청소회사는 운전 잘하고 청소 잘하면 돼요.
제가 원래 일종 대형면을 갖고 있었어요.
아, 일종 대형이요?
예. 근데 이제 한쪽 눈이 안 보임으로 해서 이종으로 이제 바꿨죠.
네. 네. 아,
운전은 지금 차도 갖고 다니고 운전은 가능해요.
네.
네.
아주
메모를 해, 예.
다 가능하고
예. 알겠습니다.
그 이력서는
그러면은, 예, 예. 제가 요 보고 저희 직원들하고 회의해가지고 연락을 드릴게요.
예, 경력은 별로 없고 <laughs>
아유, 저희 그런 거 전혀 개의치 않아요.
그 지금 뭐 닥치는 대로 아무거나 해라 그것만 주시면 지금은 이제 구직 생활을 하다 보니까 구직 이제 컴퓨터를 일단은 배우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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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를 이제 해야 되니까 일단은 집에 구직 생활 하는 동안에 컴퓨터는 배워야 되니까 그럼 제가 오늘 그러면 여기 성함 적어가야
그래, 예. 내가 요거예요. 그림몬. 최홍락이.
아, 예,
예.
저기 과장님
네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까 핸드폰 번호 안 적어준 것 같은데요?
아, 거기 번호가 있는데요?
어디요? 아니, 제가 제 핸드폰.
아, 여기요?
예, 예.
아, 여기 있잖아요.
아, 전화번호 적어야 되는데.
있잖아요.
010, 01, 원래 01 이제 전화번호 바뀌어서 310으로, 5310으로 바뀌었거든요.
예. 예.
근데 1년 동안은 상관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010-5310입니다.
예.
<laughs>
5310 7666.
예.
예.
구직 생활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는.
예. 그러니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좀비 뮤지컬
예?
좀비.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거 더 오면
예. 저희는 운전 잘하고 청소 잘하면 돼요. 그래서, 아, 이게 아까 커피를 쏟아가지고, 요거 드릴게요. 운전 잘하고 청소 잘하면 됩니다.
그럼 가면 되는 겁니까?
네, 뭐, 이력서만 아, 그래요.
저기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주단에서 갖다 여기다 낼까요?
아?
반라에서 여기다 내면 되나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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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력서만 주면 돼요.
주단에다 되네. 또 그것도 다시, 아, 이력서, 이력서. 아니, 착각이었네? 저거 쏘고 내가 저것도 냈구나. <laughs> 아, 착각했지. <laughs>
영근이 형님 통화했습니다, 형님.
명근이 형 계좌번호 찍어주면 돼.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연락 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명함 다 놓고 오셨어요, 형님?
명함? 여기 있잖아. 여기다. 이것만 있으면 돼. 에이, 젖었어. 아까 커피 쏟아가지고, 씨. 에이씨. 이거 뭐냐. 집에 가고 싶다. 경제자동차 가야 되는데, 경제자동차랑 변호사 가야 되는데.
어디요, 형님? 정제자동차 어디에 있습니까?
경제자동차?
예.
활동.
아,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목요일에. 일주일이 금방 가네.
그러니까, 야, 그래도 우리 성공했잖아.
그럼요.
야, 이렇게 그래도 호응해주니까 기분 좋지.
좋죠.
만약에 돌아다니다, 아, 됐어요. 이래봐. 기분 더럽잖아.
네.
지금 경기대 입금한다고 계좌번호 줬지.
제가 명함을 받아야 돼.
계좌이체, 계좌번호 찍어달라고 하더라고.
네.
계좌번호 찍어주면 되고. 옛날에.